따라가요. 블루팀은 레드팀 따라가요. 네.
블루팀이 뭐예요?
제이 돌.
네? 뭐라고요? 나 모르겠어.
네.
이렇게 브리핑도 없이 그냥 바로 가는 게 역시 민병대스럽네요.
아, 그니까요. 가서 쌍안경 보고 이렇게 상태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죠.
사령부 사령부님.
네. 아, 알, 알파 할게요. 알파. 너무 쪽팔, 네, 너무 쪽팔려요.
아, 알파. 지금 두 명이 준비가 안 됐다는데.
미션을 하러 가야죠.
네, 아 걸어오겠죠 뭐.
어, 역시 민병대. 스쿼드 스쿼드 아니야?
어, 어,
하라마가 아닌데.
제일 돌격대 정지.
돌격대장님, 저희는 어떻게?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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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돌격대장.
어.
우리는
에골님, 에골님 모빌님 모셔와요. 회장님 빨리 모셔와요. 뛰어요, 뛰어, 빨리 모셔와요.
아,
역시 역시 돌격대장. 멋있다.
좀 이동을 좀 빨리 하죠. 제일 돌격대가 이 돌격대 좀 이동 빨리 하죠.
사격하세요. 보이면 사격하세요 바로.
제일 돌격대 교전 중. 제이 돌격대 교전 하나.
교전 확인.
막몰님 혹시 귀마개 두 개예요? 귀마개 있어요?
귀마개 한 개인데 안 끼고 있어요.
안 껴져요?
일부러 안 꼈어요. 분대장 문 명령 안 들릴까봐.
어.
어. 이동할게요.
마이 귀 안 들림.
기다리시라우. 너 보고 내가 치료해주겠어.
어, 누구야?
난 안 될 것 같으니까.
안돼. 죽지 마.
분대장 될 거야.
메딕! 메딕! 제가 제가 분대장입니다. 무슨 일이죠?
어, 근데 이 친구 엠포 있네.
어, 엠포 감사합니다.
아니.
어,
여기 여기 뭐 있어요? 맛있는 거?
아니 죽을 것 같으니까 유언
여기 메딕 괜찮아요.
아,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예. 뭐라고요? 예.
유언만 들어주세요.
예, 유언. 오케이 오케이.
누구예요?
네, 네.
누가 아픈 거예요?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알파 여기는 이 돌격대.
서쪽에
아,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지금 지금 듣고 있어요. 유언 듣고 있어요. 조용히 해봐. 말 말씀하세요. Go go ahead.
어, 숨이 막.
아, 말해봐요.
안돼.
어, 서쪽에 서쪽에 동굴에서 러시아군이 아.
서쪽에. 어, 네. 아, 예.
숨쉬어요. 모르핀. 수컹. 이십 초 더 말할 수 있어요. 더 말하세요.
빨리 말해요. 어, 엠포 내 거야. 건들지 마. 엠포, 엠포 내 거야.
총 터지는 거.
A few moments later.
접근 중. 모두 은폐. 교전 준비할 것. 차량 가까이 오면 그때 교전 개시할 것. 알피지 사격 금지. 브레이크. 알피지 사격, 알피지 사격 허가. 어, 빗 맞췄다. <laughs>
샤샤.
전 돌격대 초소 쪽 공격 개시.
에?
공격하라는데요?
우라!
와, 이 정도 인원이면은 와.
가능, 쌉 가능.
헬리콥터랑 같은 곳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
<laughs> 숲속에서 유리한 위치 잡고 교전할 것. 어, 어, 원래 기습한 쪽이 이긴다, 알림.
영화에서는 지던데요.
<laughs>
아, 내 건 안 돼요.
안 잡히는데요. 저, 저, 제 것도 안 잡혀요.
이백오십 미터 일단 사격.
각자 유리한 위치로 이동해서 계속 교전 개시. 전방에 아군가 저건 저, 저 아군이야 저기야 저거.
네, 아군 맞아요. 에고님.
오케이, 전원 저, 돌, 전원 돌진.
우라.
전원 돌격. 저서로 돌격해요.
진짜.
돌격. 돌격.
메딕 메딕이 필요하잖아 여기. 아니 내가 가면 말려야죠. 우라 하는데 그냥 놔두고 있네.
저 저도 좀 치료 좀 해주세요.
확인했습니다.
아니 그냥 전 갑니다. 가자.
돌격.
가자.
그래서 그 하늘에다가 총 바닥 쏘는 거 알죠? 그거 한번 할까요? 탄창 하나 다 쓸 때까지.
총알 할게요. 우리 마접단도 아니고.
아, 뭐 저희가 노획한 것도 엄청납니다.
가자.
네, 전보 준비 고! 네, 이제
귀 안 들려, 귀 안 들려, 귀 안 들려, 귀 안 들려요.
<laughs> 알피지 뭐야? <laughs> 저희 밑에 보면 그 기습장소 써 있잖아요. 절로 이동해서 저희가 수송대가 그 남쪽에 있는 마을에서 공항까지 온대요. 저희가 그걸 기습해야 돼요. 그러려면 가장 필요한 게 뭐겠어요? 알피지죠. 그렇죠?
어...
저희가 지뢰는 없으니까 알피지를 최대한 챙겨서 빨리 준비시켜서 도보로 이동, 이동합시다.
제가 분명
도보로 이동한다고.
아, 저 저, 저 그거
네, 별로 안 멉니다. 이죠.
제가 보기엔 이거 군대예요. 민병대가 아니라 군대 군대.
이거 좀비 미션 같아.
<laughs>
우리가 좀비야.
꿀잼.
저 보통 던데?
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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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여기?
여기 어때?
여기 여기까지?
저 저희는 저희는 이제 그 뒤- 뒤로 쭉 차가.
오는 오는 것 같아요. 오는 것 같아요.
전원 준비, 전원 준비. 차량 확인, 차량 확인. 비엠피 확인, 비엠피 확인.
Oh shit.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저거 맞으면 훅 저거.
에이티 준비.
어 뭐야 나
준비할 것.
누가 또
발사!
안 죽었어!
알피지 사격 금지시키고 운전수 다 죽여요. 접근해요.
길 따라가면은 적 그 러시아 공군 기지
다 탔어요? 네, 확인했습니다.
뱅순이랍니다.
어, 헬기.
어, 헬기.
홀리 쉣. 빨리 이동하죠.
무슨 헬기죠?
빨리 가요.
잠깐, 패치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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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치님 잠깐만. 오케이, 이동, 패치 이동.
베이스로 가요, 베이스로?
네, 베이스로 이동해요. 오프로드, 오프로드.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그 이름을 거룩히 여겨 받으시고 그 하늘에서 그 뜻이 이루어지고 같이 땅에서도 그 뜻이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아이고! 오프로드에서 안전하게 집까지 돌아간 적이 몇 번 없어요. 감아놨어요. 저 고추 박아가지고 고추랑.
아니.
맞다 맞다.
아니 이제 면허 없는 사람 운전 좀 시키지 마요. 아,
<laughs> 저기요.
아니 아저씨, 아저씨 무면허죠? 무면허죠? 무면허죠?
아니 마을 다 부수시네.
아, 무면허가 또?
오케이, 여러분들 다들 승리의 총성. 후!